다니엘 십칠 후엠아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어제 밤부터 조카와 이런저런 통화를 하다 보니 오늘까지 통화가 이어져서 목이 잠길 만큼 열변을, 어, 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팔월의 마지막 날, 누구보다 지혜로운 조카가 되기를 바라고 감정싸움하지 않고 남편을 더욱 존경하고 또 엄마로서의 자리를 잘 지키고 무엇보다 현숙한 여인이 되어서 주님 앞으로, 어, 다가오기를, 말씀 앞에 바로 서기를 바라는 마음에 아무리 지금 세상적으로 잘 나간다고 하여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어, 주님께 우선순위를 두지 않는 삶이 그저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음, 그래서 알기 쉽게 또 온 마음을 다해서 또 제 영상까지 보내주면서 조카에게 구월부터는 새로운 마음으로, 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음, 간절히 바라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보니, 어, 동영상이 가득 찼다고 영상이 찍어지지 않아서, 음, 제가 기계치인지라 어떻게 이 영상을 지우는 것도 또 제가 알게 모르게 저장되어 있는 것들을 지우는 걸 잘 몰랐지만, 어, 그냥 화면이 시킨 대로 따라가서, 어, 뭐 녹음 파일 있는 것도 지우고 이미지도 지우고, 어, 그 지우는 작업을 하면서 우리 삶 속에도 우리 마음 가운데도 알고도 모르고도 깊숙이 저장되어서 더 이상 담을 것이 없을 만큼 진짜 소중한 것을 담아야 될 때 그릇이 깨끗하게 비어있지 않아서, 어, 담을 수 없는 오늘의 현실을 또 제 삶을 들여다보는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 팔월의 마지막 날, 음, 열심히 살아왔고 또 제 일상을 조금 더 성실하게 채우기 위해서 훈련받는 시간이었지만 부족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동안 제가 모르는 제 마음 가운데 죄로 가득 차서 주님이 저에게 가득 주고 싶은 것들이 많으셔도 채울 수 없었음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아버지, 오늘 저장되어 있는 의미 없는 것들을 지우는 작업처럼 제 마음에 찾아와 주시어서 제가 알고도 모르고도 쌓아놓았던 죄들 다시 한번 깨끗하게 어, 청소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구월부터는 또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가까이 한 걸음 더 읊조리며 으르렁거리며 한 걸음씩 하나님 말씀 묵상하며 또 성실하게 채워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